네, 안녕하세요. 빨간초끼입니다. 네, 신한 제구호스팩 상장이죠. 네, 시가가 이천백, 이천이백십오 원 정도, 네, 장시작 일 분 전이고요. 대략 뭐 이 정도 가격이 시작되겠죠. 최근에 스펙을 보면은 시가를 찍고 조금 급등을 하다가 다시 떨어지는 양상을 보여주고 있고요. 어, 균등은 보통 여덟 주씩 받았고, 미국 증시가 너무 많이 떨어졌죠. 네, 어, 스태그플레이션 우려로 나스닥이 한 사 퍼센트 가까이 떨어졌고, 다우존스가 한 이 점 삼팔 퍼센트. 네, 장시작 사십 초 전이고요. 네, 우리 시장이 네, 한 이 퍼센트 이상 네, 급락으로 시작될 것처럼 보이죠. 네. 네, 점점 가격이 올라가고 있어요. 네, 이천이백이십오 원. 네. 어, 얼마에 시작될지 모르지만, 네. 계단이 최근에 가격들이 네, 좀 너무 높은 가격이 시작이 되죠. 네. 네, 시가가 이이사공에 시작됐는데, 네, 그렇게 크게 아침에, 어, 미래처럼, 네, 한 십 퍼센트 정도 싸주진 않네요. 네. 어, 미래 때는 장 시작 이후 시가 이후에 십 퍼센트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칠, 팔 퍼센트 정도, 네, 급등을 보여줬다가 순식간에 떨어졌는데, 미국 증시의 영향인지, 네, 그렇게 크게. 네, 저는 뭐 이이사공에 한 오백 주만 매수를 했습니다. 네, 지금 체결이 되고 있고요. 네, 시가에 조금 더 낮은 가격에 매수를 시도를 했었는데 안 되고, 네, 이이사공 원에 네, 지금 오백 주가 체결이 되고 있는 중이죠. 네, 지금 제게 체결이 되는데 왜 이렇게 체결 수량이 늦게 올라오죠? <laughs> 네. 네, 딱 오백 주만 네, 매수를 했습니다. 네, 이이사공 원에 매수를 했고, 뭐 시가 정도에 매수를 한 거죠. 네. 뭐 추가 하락해가지고 이천백 원 언저리까지 보여줄 수도 있지만은, 뭐 그렇게 된다 그래도 뭐 손해가 오 퍼센트고, 뭐 그때 되면은 한 백만 원 정도, 오백 주 정도 더 담아가지고, 네, 매수가를 낮춰야겠죠. 네. 어, 잠시 좀 시간이 흘렀고요. 네, 어, 조금 올라왔죠. 네, <laughs> 조금, 네, 한, 한 네 호가 정도 올라왔고요. 어, 사실 그, 네, 미국 증시가 흔들리는 이유가 뭐 스태그플레이션, 금리 인상, 뭐 테크주 하락들 그런 이슈들이, 어, 전쟁, 뭐 기타 등등 이슈가 있는데, 어, 중국의 코로나 확진자 그런 문제도, 도시 봉쇄 이런 문제도 무시하지 못하죠, 지금 사실상. 네, 미국 같은 경우에는 누적 확진, 확진자 수가 팔천만 명, 어, 우리나라는 천칠백만, 인구의 한 삼분의 일 정도 걸렸다고 봐야 되겠죠, 이 정도면은. 어, 사망률은 일 점 이 퍼센트, 우리나라는 영 점 일 퍼센트. 상대적으로 우리나라가 사망률이 굉장히 낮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고요. 어, 중국을 보면은 누적 확진자 수가 팔십삼만 명밖에 안 됩니다. 최근에 시-, 신규 확진자가 어, 구만 명. 다 아시겠죠? 우리나라가 확진자가 제일 많이 나왔을 때 한 육십만, 오십만 명, 육십만 명 정도 나왔었죠. 대략. 네, 인구의, 어, 한 일 퍼센트 정도, 하루에 일 퍼센트 정도 감염이 된다. 이 중국 인구가 십오억 명이니까, 어, 인구의 일 퍼센트면은 천오백만 명인가요? 천오백만 명 되고, 네, 사망률도 어마어마하게 올라오겠죠. 네, 우리나라보다 의료나 그런 시설들이 낙후돼 있다고, 네, 낙후돼 있죠, 사실. 네. 어, 제로 코로나 정책으로, 네, 도시를 완전히 봉쇄를 하고, 뭐 상하이 같은 경우에 두세 군데를 나눠가지고, 제 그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 파트너가, 네, 중국 파트너가, 네, 상하이 쪽, 쪽에 거주를 하고 있는데, 네, 정부에 대한 불신이 굉장하더라고요. 네, 어, 백신, 백신도 못 믿겠고, 불신, 그 봉쇄로 인해서 굶어 죽어 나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 뭐 그런 식으로, 네, 얘기를 하는데, 뭐 정확하게 확인은 안 된 거니까, 네. 하여간 얘기하는 이유가, 네, 아직은 바닥이 아니라는 거죠. 아직은, 네, 코스피 지수가, 네, 일 점 팔구 퍼센트 정도 떨어져 있죠. 네, 국가에 비해서는 많이 떨어진 상황이지만 아직 그렇게 충격이 온 건 아니다. 중국, 외국 시장에서는 중국이랑 한국 시장을, 네, 거의 뭐 동일하게 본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거의. 하여간 뭐 당분간 현금 보유 비중을 유지하시고, 유지하고, 어, 뭐 지금 계속 사, 사던 지수 상품들은, 네, 꾸준히 그냥 뭐 한 달이든 이 주든 자기가 정한 원칙에 따라서, 네, 꾸준히 매수를 하면 되겠죠. 뭐 펀드 들듯이. 네. 음, 저 같은 경우에 전체 현금 자산 중에 한 이십 퍼센트 정도가, 네, 주식에 지금 들어가 있는 듯 합니다. 뭐 이거 왜 사실 주식에 들어가 있는 이십 퍼센트보다는 더 높겠죠. 어, 연금이나 이런 부분들이, 네, 뭐 주식형에 들어가는 돈이 굉장히 많으니까, 네, 그것까지 따지면은 사실 한 오십 퍼센트 가까이는 지금 주식에 들어가 있는 건데, 뭐 공모주 하는 자금 때문에, 네, 현금 비중, 보유 비중이 높고, 꾸준히 나눠 사지, 나눠 사는 이유가, 네, 분할 매수하는 이유가, 네, 한 번에 나중에 바닥인지 확인이 안 되니까 사실 못합니다. 네, 꾸준히, 네, 분할 매수를 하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라는 저는 판단이 섰기 때문에, 네, 꾸준히 뭐 펀드처럼 이 주든, 네, 한 달이든 기간을 정해놓고, 어, 지수가 좀 떨어졌다 싶으면은, 네, 꾸준히 몇백씩 계속 매수를 하고 있죠. 어, 오늘자 기준으로 현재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네, 마이너스네요. <laughs> 네, 오 점 오 퍼센트. 오 점 오 퍼센트면은 지수 기준으로, 네, 제가 코덱스 이백 지수 상품을 매수를 하니까 지금 이천육백십오에, 네, 오 퍼센트면은 한 이천칠백 정도? 이천칠백, 이천칠백오십 정도가 돼야지, 네, 어, 손실이 없겠죠. 네, 신한 제구호 스팩은, 네, 지금, 지금 올라가서, 네, 일 퍼센트 정도 올라갔죠. 이천사십 원에 매수를 했으니까, 이천, 이천이백사십 원에 매수를 했으니까 이천이백육십 원이니까, 네, 뭐 일 퍼센트 조금 안 되게 세금 떼고, 뭐 한 영 점 한 육 퍼센트? 네. 네, 삼분봉 차트상으로는, 네, 잘 밀고 올라가네요. 네, 지금 시간이 한 십삼 분 정도 흘렀으니까 혹시나 이러다가, 네, 갑자기 슈팅이 한번 나올 수 있고, 그러면은 뭐 이천사백 원, 오백 원 정도 된다 그러면은, 네, 매도를 하고 나오는 것도 근데 뭐 매수한 게 얼마 안 되기 때문에, 네, 사실 많이 매수해 놓기가 조금 부담스러운 가격대죠. 네, 뭐 이천 주, 몇천 주씩 매수, 뭐 만 주, 이만 주 단위로 구독자분들 보면은 매수해 놓고 기다리는 분도 있, 있다는데, 네, 그러기에는 금액이 너무 오래 묶일 수도 있고, 네. 어, 잔고를 보면은 리츠와 스팩만, 네, 빨간색이죠. 네, <laughs> 나머지는 다 파란색이 진짜로. 아, 정말, 네, 안 보는 게 정신건강에 좋겠죠. 네, 오늘도, 네, 많이 빠졌네요. 네. 네, 오늘도 뭐 균등 받은 거는 다 매도를 했으니까, 네, 어, 옛날 통닭, 어, 반마리 정도는, 네, 옛날 통닭의 반마리 정도는, 네, 획득을 한 거고요. 네, 반마리도 파나요, 혹시요? 네, <laughs> 잘 모르겠네. 네. 계란 열 개 정도는, 네, 획득한 걸로 위안을 삼고, 네, 뭐, 뭐 손실은 아니니까요. 네, 뭐 개별 주식을 샀다 그러면, 네, 어마어마한 손실이 <laughs> 오늘도 마이너스 이 퍼센트 까먹었을 텐데, 네. 어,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마무리하고요. 혹시나 그 신한제 구호 스펙이, 네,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은, 어, 슈팅이 나온다 그러면, 어, 커뮤니티 댓글이나, 네, 그런 걸로 신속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뭐 알람만 설정해 놓으면은, 네, 알람이 가니까, 네, 보고, 네, 참조하면 되겠죠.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